안녕하세요. 쏘가드닝입니다. 어, 이제 식물 근황을 하려고 하는데요. 벌써 시월 중순이네요. 어, 이거는 제가 키우는 무늬 프라이덱인데요. 어, 처음에 왔을 때 나왔던 순들을 다 세 장 정도 잘랐습니다. 왜냐하면 응애가 알로카시아에 정말 엄청 잘 붙는데 응애를 제거하고 이파리를 다 제거하고 괜찮은 잎들만 남겨놨어요. 여기도 지금 응애 때문에 가장자리가 좀 누렇고 여기 약간 연해진 거 보이시죠? 이게 응애의 흔적입니다. 응애가 즙을 빨아먹은 흔적입니다. 그 다음에 이거는 생각보다 무늬가 잘 발현되지 못했어요. 이때 제가 음, 질소 비료를 좀 줬는데 이렇게 바로 무늬가 적어지더라고요. 그리고 나서 최근에 나온 새순입니다. 어, 예쁘죠? 그래서 만족스럽게 키우고 있고, 응애가 자주 나타나기 때문에 매일 잎 샤워를 시켜주고, 그 다음에 젖은 티슈로 앞뒤를 닦아주기도 합니다. 응애는 부지런하니 잎을 관리해줘야 안 생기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토분에 잘 키우고 있습니다. 음, 제가 두 번째로 소개해주고 싶은 식물은 안스리움베이치인데요. 어, 한 사만 원 정도의 안스리움베이치 작은 거를 샀는데, 어, 두 장 정도 잘라내고, 그 다음에 저희 집에서 새 잎을 냈던 게 이거였고, 그 다음에 아주 오랜만에 다시 또 새순을 냈습니다. 이건데요. 좀 더 갈라진 그 근육질 모양의 이파리가 더 많이 생긴 걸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새 순을 낼 때는 갈색이고 좀 더, 점점 진해져서 이런 모양이 되는데요. 안스리움베이치도 가격이 비싼 이유가 성장 속도가 이렇게 느려서 비싼 것 같습니다. 얼른 제 손바닥만하게 커졌으면 좋겠고 빨래판이 얼른 생겼으면 좋겠어요.
그래도 새 잎을 내줘서, 어, 보여드리고 싶어서 영상을 찍었습니다. 다음 식물은 제가 최근에 산 단추고사리입니다. 어, 최근에 사서 되게 작은데요. 단추고사리는 정말 단추 모양의 잎이 약간 두꺼운 고사리 모양인데 온실에다 넣어놨는데도 예민한지 몇 개는 말랐습니다. 그리고 지금 새순이 다시 나서 자라고 있어요. 당분간, 음, 이 아이를 지켜보기 위해서 계속 온실에 놔놓고, 어, 기를 생각입니다. 많이 풍성해지면 또 모습 보여드릴게요. 그 다음 잎은, 어, 타마린드입니다. 타마린드도 산지 한 달 정도 됐는데 엄청 생장 속도가 빨라서 이렇게 길게 자랐습니다. 아침에는 일곱 시가 되기 전에 잎을 쫙 펴고 오후에도 일곱 시쯤 되면 잎을 싹 다 오므리는 아주 정확한 시계 역할을 하는 타마린드 나무입니다. 외목대로 쳐줘야 되긴 하는데, 어, 잎이 너무 푸릇푸릇하고 예뻐서 쳐주기가 너무 아까워요. 그래서 지금 고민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외목대로 쳐줘야 될지. 이 부분을 한번 자르고 여기를 한번 자르면, 어, 될 것 같긴 한데 사실 저는 외목대는 잘 몰라서 어떻게 키우는지, 어, 계속 그냥 바라봐 보고만 있, 있는 중입니다. 뒷모습은 이렇게 생겼어요. 예쁘죠? 어, 그 다음 식물은 오리발 아이비입니다. 어, 이거는 제가 산 게 아니고 다 죽어가는 오리발 아이비를, 어, 직장에서 발견을 해가지고 뿌리를 씻어서 수경재배를 하였는데, 수경재배를 하면서 식물등을 잘 비춰주니까 이렇게 풍성하게 자랐습니다. 아이비는 수경재배로도 정말 잘 자라는 것 같아요. 그리고 원래는 새순을 내는 곳이 두 군데밖에 없었는데 지금은 새순을 다섯 군데에서, 어, 새순을 내주고 있습니다. 음, 아이비는, 어, 되게 평범하지만 되게 생장 속도가 빠르고 푸릇푸릇해서 집안을 생기를 있게 만들어주는 것 같아요. 저렴하게, 어, 저렴하지만 사람을 기분 좋게 만드는 정말 그 매력이 있는 식물입니다.
키우는 것도 너무 쉬워서 초보자분들도 키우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식물은 원숭이 꼬리 선인장입니다. 제가, 제가 키우고 있는 원숭이 꼬리 선인장인데 굉장히 길고 한 육십 센티미터가 넘는 것 같아요. 최근에 이렇게 성장을 해서 꼬리가 났는데 더 이상 성장을 하지 않고 다른 곳에서 새싹을 내주고 있습니다. 두 군데서나 새싹을 내기 때문에 잘만 키우면 이제 세 군데에서 원숭이 꼬리 선인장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키우기도 쉽고, 어, 정말 예쁜데 플랜테리어도 진짜 짱이에요. 멀리서 보면 진짜 원숭이 꼬리 같습니다. 무럭무럭 자라나길 바라볼게요. 제가 이 새순도 길게 자라면, 어, 근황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순둥순둥하니 잘 크는 원숭이 꼬리 선인장 보여드렸습니다. 다음 보여드릴 식물은 필로덴드론 빌리에티에. 빌리에티에는, 어, 원래는 되게 크게 키우고 싶은 마음에 샀는데 생각보다 크질 않아요. 그래서 최근에 낸 작은 새순인데 원래는 거대하게 자라야 되는데 새순이 점점 작게 나고 있습니다. 음, 그렇지만 그래도 오래 키우면 점점 커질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으로 그냥 편안한 마음으로 키우고 있습니다. 그래서 빌리에티의 새순이 나와서 한번 보여드리고 싶었습니다. 그 다음 식물은 디시디아 메론인데요. 저희 집에서 행잉식물로 키우고 있습니다. 안에를 숫대를 넣어서 키우고 있는데, 어, 디시디아 메론이 올 봄부터 여름까지 꽃을 엄청 주렁주렁 열었는데요. 꽃을 많이 열었는데 잎이 잘 자라지 못해서 그래서 과감하게 꽃을 한 여섯 군데 정도 잘라주었어요. 꽃이 예쁘지도 않고 포도씨처럼 생겼는데 잎을 성장한, 생장시키는데 방해해가지고 꽃을 과감하게 다 잘랐습니다. 어, 이 년 정도 기른 것 같은데 오래 기른 거에 비하면 많이 크진 않았어요. 햇볕이 강렬하면 붉은색으로도 변하는데 그냥 적당한 거리에서 식물 등을 켜주고 있는데 초록색으로 잘 자라고 있습니다. 일주일에 한 번 물에 담가서 물을 주고 있고, 어, 되게 순둥순둥 잘 크는 행잉식물입니다. 이파리가 정말 수박처럼 예쁘죠?
얘도 추우면은 금방 죽기 때문에 항상 이십 도 이상의 온도에서 잘 키워줘야 됩니다. 제 아는 지인한테 제가 잘 기르고 있던 디시디아 멜론을 주었는데 추워서 죽었어요. 겨울에 실내에서 잘 관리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은 알보 몬스테라인데 제가 예전에 한 한 달 정도에 이 잎이 나서 보여드렸던 기억이 나는데 또 새순을 냈습니다. 그래서 한 달에 한 번씩 한 장을 내는 것 같아요. 너무 예쁘게 잘 크고 있고, 어, 항상 식물 등을 바로 앞에 두고 선풍기를 쐬어주면서 키우는데, 어, 타는 잎 없이 잘 자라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얘랑 얘 뒤에 있는 잎이 너무 겹쳐가지고 뒤에 있는 잎이 지금 햇빛을 잘 못 받고 있어요. 이렇게 생겼는데 지지대는 하지 않고, 어, 이렇게 기근을 땅에 박아서 키우고 있습니다. 워낙에, 어, 색이 골고루 잘 발현되는 잎으로 시작해가지고 나는 잎마다 진짜 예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또 새잎 나면은 알려드릴게요. 어, 그 다음 식물은 필로덴드론 토텀입니다. 제가 이 식물을 보여드린 이유는 최근에 또 새순을 냈기 때문입니다. 어, 자리를 많이 차지하지만 너무 예쁘고 사랑스러운 토텀이죠. 새순은 이렇게 연두빛이고, 어, 돌도 말려있어서 하루하루 다르게 펴지는데 그게 너무 신기해요. 처음엔 돌도 말려있다가 하루씩 지나면 조금씩 펴져서 결국 이렇게 쫙 펴집니다. 토텀에 새순이 나와서 보여드리고 싶어서 영상으로 녹화했습니다. 또, 어, 새순 나오면 또 알려드릴게요. 어, 다음 식물은 호야 로툰디 플로라라는 식물입니다. 어, 땅콩 모양처럼 생긴 이파리가 너무 귀여워서 제 인생 처음에 호, 처음으로 호야를 사봤습니다. 로툰디 플로야, 이름이 너무 예, 어, 어렵죠? 집에 온 지 얼마 안 됐는데 이 땅콩잎 같은 새순이 자라고 있습니다. 너무 빈약해서 얼른 잘 커주었으면 좋겠어요. 식물 등 가까이에서 키워주고 있고, 호야는 이렇게 잎이 두툼하기 때문에 약간 건조하게 키우는 것이 좋아요.
되게 특이하죠? 약간 자세히서 보면은 털도 있고 약간 힘줄처럼 울퉁불퉁해요, 이파리가. 뒤에 잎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로툰디플로야 요새 많이 사람들이 사는 것 같아요. 저도 한번 풍성하게 잘 길러보겠습니다.